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라면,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사람이라면, 아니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에 걸맞는 언어적인 언어의 표현, 언어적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돼요. 믿음만 있으면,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현장 가운데 그대로 삶의 자리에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표현, 제일 가장 먼저 표현이 언어와 얼굴 표정이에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 옳고 그름의 윤리 도덕적인 기준보다 당신의 아들이 믿음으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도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면 승리합니다. 올바른 복음의 말로, 아름다운 말로, 성경적인 언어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